네, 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포트폴리오 관리 셋째 주 강의, 그 중에서도 어 이제 여섯 번째 비디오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대 효용 이론이 근간을 이룬다 그랬죠. 이엠에이치에서는 합리적인 투자자들의 벤치마크, 그죠? 그 사람들이 가진 유틸리티, 뭐 도박을 하기 전에 혹은 risk taking을 하기 전에 이 risk taking 자체가, 그죠? 그 risk taking을 통해서 가지는 유틸리티, 효용이 얼만큼인가, 그죠? 대박 났을 때의 효용, 쪽박 났을 때의 효용, 그것의 확률 가중 평균한 것만큼 행복한 거다. 근데 그 확률은 정확히 계산한 거니? 그리고 어 그걸 떠나서 expected utility에 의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건 맞아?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behavioral finance가 거기에 다 개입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확률 가중 평균을 한다 그랬는데 wait a minute, 지금 확률이라 하셨소? 아, 확률 통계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 고등학교 수학 과정에서 확률 통계가 가장 쉬웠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주세요. 아, 물론 좀 이과에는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 그 수학과에 가면은 꼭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나 확률 통계 힘들어 죽겠는데 와가지고 하는 말이 확률 수학이 그 중에 가장 수학 중에 제일 쉬운 거야. 그거 갖고서 왜 이렇게 헤매니? 우리의 geometry, 뭐 기하학 한번 덤벼볼래? 뭐 이런 말씀들 하십니다. 무슨 뭐 어, algebra 이런 게 나가면 뭐 ring theory가 어쩌고 뭐 바지가 어떻게 막 나가, 바지처럼 생긴 게 어떻게 나가고 막 이런다는데 와, 뭔 소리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간에 확률 통계가 쉬웠다는 사람. 사실 문과생들 중에 제대로 된 정신이 박힌 애들은 어, 이거 다 힘들어요, 솔직히. <laughs> 어, 여러분만 힘든 거 아닙니다. 우리가 비확률적인 계산은 다들 잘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이는 사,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십육. 자, 파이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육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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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근데 확률 계산 딱 하라 그러면은 미쳐버립니다. 동전 두 개 던져서 앞이 나올 확률 딱 그러면 아, 일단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아, 조금 시간 걸렸어요. 동전 네 개 던져가지고 한 개만 앞이 나올 확률 그러면 야, 이제부터 combination 들어가십니다. 아, 아 그러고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분의 일로 다 똑같아. 해가지고 막 계산합니다. 동전 열 개 던져서 세 개만 앞이 나올 확률, 아, 어떻게 되나. combination 또 들어갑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은 사람 미치는 거죠. 이분의 일 아니로 이게 만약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스플릿 되면 어떡할래? 그 다음에 또 정규분포 확률 들어가면 정신 하나도 없죠. 자, 여기 나오는 거 뭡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어, 정규분포 함수입니다. 참고로 여러분한테 숙제를 낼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어, 워드로 이거를 쓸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워드에서 수학 공식 쓰기 여러분들 숙제로 낼 겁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근데 특히나 이거는 이렇게 정규분포 곡선을 준 그 확률 분, 뭐라 그러지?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밀도 함수일 뿐이죠. 이걸 갖다가 밀도 함수 구간을 줘가지고 적분해라. 그래야 확률 나오는 거지. 그 area를 구해라 하는 거. 그죠? 그 넓이. 이거 구하라는 건데, 그죠? 쭉 벨 커브 있고. 자, 이게 뭐예요? 평균 분산. 그다음에 분, 분산이 아니라 그 standard deviation. 여기 뭐 왜 square, square가 빠졌냐? 예, 실수. 자, 하여튼 간에 어, 여기에 squared, 그죠? 들어갔어야 됐어. 좌우지간에 어, 저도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실수가 나오네요. 좌우지간에 이런 식의 확률 <coughs> 구하는 거 대부분 어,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너도 나도 다 같이 헤맨다. 보셨죠? 저도 헤매는 거. 자, 그럼 합리적인 투자자들은 언제든지 편향되지 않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합리적인 확률 산정 보시면은 편향되지 않은 라고 하는 거는 기대치들 평균적으로 맞다는 거예요. 기대치들. 어, 다시 말해서 제대로 된 동전을 가지고 동전 던지기에 임할 때에 우리는 동전의 위가 나올 확률이 뭐다? 오십 퍼센트라고 믿는 거다. 그죠? 바닥이 나올 거는 어, 뒤가 나올 거는 오십 퍼센트. 어떤 한 방향으로 구조적인 실수가 없다고 믿는 거라 한 거예요. 세상은 계속 변하고 변화의 내용은 새로운 정보에 담겨 있다 하는데 합리적인 투자자들은 어, 베이즈 정리에 의해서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사후 확률 산정으로 늘 확률을 업데이트한다 하는 게 이제 여기에 중요한 어, 조건입니다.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어, 확률 계산하는 거, 그죠? 어떠한 내년에 내년에 어, recession 내지는 불황이 닥칠 확률이 얼만큼 되느냐 하는 거, 뭐 어떤 주어진 확률이 있다고 치고 그걸 믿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어, 전문가가 한 말씀 하셨을 때는 확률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 확률 업데이트가 어떻게 하냐고. 그 베이즈 정리 갖고 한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베이즈 정리라고 하는 건 여기에 시간선이 쭉 나오는데 어떠한 사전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보가 땅 터집니다. 사건이 땅 터져요. 그게 뭐 전문가가 한 말씀 하시는 거. 그러고 나면은 그거에 대한 사후 확률을 우리가 업데이트 한다는 거죠. 업데이트. 다만 정보를 받으면 확률을 업데이트하고 그에 따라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내재 가치도 변해야 된다. 어, 확률을 업데이트 했잖아요. 그러면은 확률을 쓴 기대 현금 흐름, 그죠? 거기 확률 가중 평균 했잖아. 그거 다 다시 계산하시라고. 아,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른 가격, 가치, 내재 가치 계산하는 거 다, 다, 그, 다시 계산해야 된다는 거죠. 업데이트 다 같이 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베이즈 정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사후 확률의 공식입니다. 사후 확률. 어떠한 전문가께서 뭐라고 announce를 했을 때 그 new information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전문가의 입에서 어떤 새로운 정보가 딱 나왔다는 조건 하에 그러면은 내년에, 그죠? T란 거는 이제 미래에 어, 어떤 state가 벌어질 cash flow state, 뭐 어떤 불황이면 불황, 아니면은 어, 호황이면 호황, 그죠? 어, 대박 아니면 쪽박, 뭐 이런 거죠. 어떠한 정보가 딱 나왔을 때에 그 조건 하에 어, 어떠어떠한 cash flow, 현금 흐름의 실현이 미래에 벌어질 확률이 뭐냐 이거예요. 그죠? 미래에 대박이 날 확률, 미래에 쪽박이 날 확률, 아, 그거 사전 확률로 있기는 해요. 미래 cash flow, 그죠? T, 미래 cash flow. 미래에 사, 그 사전적으로 우리가 대박이 날 확률, 쪽박이 날 확률 얼마다라는 거 대충 뭐 내지는 그 회사가 잘 될 확률, 못 될 확률, 이걸 웬만큼 안다고 치자고. 그 사전 확률이야. 근데 어떤 애널리스트라든가 전문가께서 한마디를 하셨네? 그러고 나면은 아, 사전 확률을 업데이트 해가지고 사후 확률로 가져가야 되겠죠. 그 메커니즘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그 어떻게 계산하느냐? 분자는 먼저 사전 확률을 곱합니다. 그죠? 그 회사가 잘 된 거라고 치자. J가 그런 잘 되는 state를 J라고 치고 J 중에 J가 이제 잘 되거나 못 되거나 하는 state 그 중에 하나를 치고, 그죠? 잘 되는 거 치고 사전 확률 곱하기 이 조건부 확률을 집어넣어요. 조건부 확률 곱하는 게 뭐냐 하면은 어 진짜로 그 회사가 잘 되는데 잘 되는데 전문가께서 제대로 말하실 그 확률, 확률 높겠죠. 뭐 구십 퍼센트든 뭐든 간에 팔십 퍼센트든 구십구 퍼센트든 그런 게 이제 여기에 어, 조건부 확률을 집어넣어. 오, 진짜 오는 것이 잘 되는 건데 이 사람이 제대로 맞췄을 거, 전문가로서 그 조건부 확률 집어넣고 곱합니다. 그게 분자예요. 분모는 뭐냐 하면은 이런 가능한 조합들을 다 더하는 거예요. 곱셈의 조합들을 다 고하- 그, 더하는 거예요. 뭐냐 하면은 첫 번째로는 이 회사가 잘 될 건데, 그죠? 분자랑 똑같은 거예요. 잘 될 건데 잘 될 거라고 말하셨고, 그 다음에 사전 확률 잘 되는 거 곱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더하는 건 뭐냐면 이 회사가 잘못될 건데 이 양반이 실수로 잘 될 거라고 말해서 오보 내지는 잘못 예측하는 경우 있죠. 예. 그런 경우들을 이게 조건부 확률 곱하기 사전 확률 해가지고 더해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분모로 써먹고 계산하면은 베이즈 정리가 되겠다 하는 거예요. 이 법칙을 각각의 outcome J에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뉴스에 대응해서 어, cash flow의 확률 분포를 새로이 업데이트할 수 있다 하는 건데 어, 예를 들어 보자고요. 이거 숙제로 또 나갈 건데 어, 보세요. 회사 엑스와이제트의 내년도 예상 배당금에 대해서 사전 확률 분포, prior라고 합니다. Prior. 어, 아무런 정보 업데이트 없이 산정된 흔히 남들 다들 쓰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경제 상황 보면 호황 불황이라고 있을 텐데 호황일 때 배당금 일 받고 후황일 때 어, 불황일 때는 국물도 없어요. 빵. 근데 확률이 불황일 확률이 영 점 이라고 쳤습니다. 나머지는 영 점 팔이겠죠. Prior에 의한, 그죠? 사전 확률에 의한 기대 배당금은 얼만큼 돼요? 영 점 팔이 되겠죠. 요거 두 개 곱하면은 영 점 팔, 요거 두 개 곱하면은 빵, 합치면은 영 점 팔. 그 얘기입니다. 애널리스트가 여기서 그 다음에는 예상 배당금을 발표하는데, 그죠? 새 정보가 나오십니다. 그죠? 그 혹은 그녀가 오를 가능성, 이 양반이 구십 퍼센트 확률로 맞아. 기라 그러면 구십 퍼센트 기고 미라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미야. 근데 십 퍼센트의 확률로 기라 그랬는데도 미가 나올 수 있고 미라 그랬는데도 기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보시면은 애널리 지금 배당금 영이랄 거라고 발표하면, 즉 불황 예측을 하면은 내년도 배당금이 정말 영일 사후적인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후 확률. 그죠? 자, 그러고 나면은 그걸 도식적으로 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말하자면은 어, 내년에 일어날 모든 사건 space 공간들, 그죠? 의 확률, 그것의 합은, 그죠? 일이다. 모든 확률의 합은, 그죠? 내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 합은 일이죠. 일 곱하기 일의 정사각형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곱하기 일은 일. 아, 그러고 나면은 이걸 사전 확률로 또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불황이 일어날 확률 이십 퍼센트, 호황이 일어날 확률 팔십 퍼센트. 그죠? 합이 백 퍼센트. 어, 합이 일이죠. 자, 근데 사후 확률, 불황이 올 사후 확률을 어떻게 업데이트 하느냐 하는 거는 이런 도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애널리스트가, 애널리스트 전문가 분께서 한 말씀 하셨어. 내일, 내년에 불황이 올 것 같다. 어, 이 양반이 어, 웬만한 쪽집게 그래가지고 맞을 확률이 뭐라고 하시면 맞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틀릴 확률이 십 퍼센트라. 근데 진짜 올게 어, 불황인데 이 양반이 맞게 말할 확률. 요거는 빨간색 그림으로 이렇게 사각형으로 나타낼 수 있죠. 이 주황색 중에서 주황색 사각형 이거 이십 퍼센트 공간 중에서 그것이 구십 퍼센트. 그죠? 진짜 오는 것이 불황인데 이 양반이 온다라고 제대로 알람을 울렸을 경우 뺑땡땡땡땡땡 그렇게 되면은 요거 확률 진짜 어 그러면은 얼마가 됩니까? 구십 퍼센트 곱하기 이십 퍼센트, 그죠? 이십 퍼센트 있던 이 스페이스 중에서 구십 퍼센트니까는 하, 아, 곱하면 십팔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진짜 오는 거는 불황인데 이 양반이 못 알아채고서 가만히 있었을 확률도 있겠죠. 어, 틀렸을 확률. 어, 이, 이 양반이 경고를 안 할 확률도 있죠. 경고 안 할 확률. 그거는, 어, 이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 음, 진짜 닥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실수를 할 거 십 퍼센트. 곱하면 이 퍼센트. 그게 요 넓이가 됩니다. 주황색. 그 다음에는 오른쪽 공간을 가봐요. 오른쪽 공간을 가보면은 이거는, 어, 호황이 닥칠 확률이야. 팔십 퍼센트. 근데 그 중에서 이 양반이, 어, 제대로 호황이 온다. 그러니까 불황 경고를 안 할 확률은 이거, 이 파란색 스페이스가 되겠죠. 이거는 구십 퍼센트 중에, 아니, 팔십 퍼센트 중에서, 팔십 퍼센트 중에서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렇게 미경고를 한다. 곱셈을 하면 칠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요 넓이가. 그 다음에는 요 보라색은 뭐예요? 진짜 오는 거는 호황인데 불황이라고 이 양반이 실수를 얘기할 수가 있지. 그죠? 그러면은, 어, 팔십 퍼센트가 진짜 닥치는 건데 그 중에 십 퍼센트 실수로 얘기할 확률 곱하면 팔 퍼센트, 요 넓이가 팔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 확률이 내, 그 내년에 가능한 모든 공간이 다 여기에 다 그려졌죠. 합쳐보면은 백 퍼센트가 됩니다. 팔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 자, 일단 안심. 그러고 나서 애널리스트 경고가 떴다 이거야. 떴다. 떴으면은 뭡니까? 요 빨간색하고 보라색, 그죠? 어, 경고가 떴, 떴는 이상 정말로 불황이 닥칠 사후 확률은 얼만큼 되냐? 요 두 개만 놓고 보면 돼. 나머지 요 두 개는, 어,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분모 경고가 떴다. 분자 경고가 맞았다. 그러면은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하면은 애널리스트 경고 했는 거, 근데 그 양반이 정말로 맞아서, 맞아서 할 확률 십팔 퍼센트, 애널리스트 경고 그 양반이 허당으로 틀렸을 확률 합치 그 팔 퍼센트, 두 개 합치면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플러스 팔 퍼센트 하면 이십육 퍼센트 되죠. 그 다음에는 분자는 뭐냐면은 애널리스트가, 어, 제대로 경, 어, 맞춘 거, 이거 십팔 퍼센트 되죠. 분자. 그러면 육십구 퍼센트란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이게 사전 확률은 불황이 올 확률이 이십 퍼센트라고 했었는데, 어, 전문가께서 한 말씀 하시니까 사후 확률이 얼마로 뛴다? 근 칠십 퍼센트로 뛰는 거예요. 반올림하면. 그죠? 그 얘기가 닥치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그 새로 업데이트된 불황 확률 칠십 퍼센트 갖고서 아까 그 dividend 있죠? 그 배당금. 그걸 확률 가중 평균하면은 예상되는 기대되는 그 배당금 액수 확 줄어들겠죠? 그 얘기입니다. 그러고 나면 그런 만큼 주가도 팍 떨어질 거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라는 전문가가 한 말씀 하시는 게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장난이 아니다 하는 것도 알 수 있고, 어, Bayesian 업데이트로서 우리가 분석해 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복, 저기 뭐예요? 나름은 단순하게 한답시고 이제 제가 어, 베이즈 업데이트하는 거 공식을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계산해 보면은 이제 기대되는 배당금이 영 점 삼공칠칠 달러만큼 된다 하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뭐였어요? 영 점 팔 달러였잖아요. dividend 그 예상되는 거. 영 점 팔에서 반토막 이하가 돼버립니다. 애널리스트 한 말씀만 하셔도 확 떨어진다. 자, 그러고 나니까는 어, 하여튼간에 애널리스트 한마디에도 이렇게 떨어진다. 자, 그 다음에는 또 나오는 그림은 베이즈 정리 갖고서 조금 더 이제 한번 장, 장난 내기는 좀 해봤어요. 어떤 사전 확률이 아주 만약에 이것이 사전 확률이 아주 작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암에 걸릴 확률이 얼만큼이냐? 사전적으로 이 퍼센트라고 칩시다. 건강은 구십팔 퍼센트. 근데 의사께서 전문가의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라 칩시다. 다른 건 이 사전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그 십분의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 어, 그러고 나면은 전문가란 분이 너 암 걸렸어 라고 얘기할 때 내지는 뭐예요? 어, 그렇게 얘기 안 하시죠. 이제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 진짜 준비해야 될 사후 확률은 얼만큼 될까요? 라고 하면은 또다시 빨간색과 보라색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빨간색, 보라색, 분의 빨간색, 그죠? 보면은 여기에 일 점 팔 퍼센트 빨간색, 그 다음에 보라색은 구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고 나면은 어, 베이즈 정리, 베이즈 사후 확률 했는데 뭐야 돼요? 십오 점 오 퍼센트. 내가 진짜 암 걸렸을 확률은 어, 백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점 오 퍼센트다. 어, 그래서 다른 의사도 한번 찾아가서 여러 전문가의 의견들을 골고루 청취하고 그분들마다 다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러시면은 하, 안타까운 거죠. 음, 그렇지만은 희망을 버리지 말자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베이즈 업데이트 하는 거 봤습니다. 빨간 사각형, 보라색 사각형분의 빨간 사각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네, 근데 이 합리적인 확률 산정을 하는 거 정말 그렇게 하나요? 어, 내가 behavioral finance guy지만은 이 베이즈 업데이트하는 프로세스 자체를 부정하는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어, 합리적인 확률 산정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통하긴 통해. 모델링을 하면은 어, 이런 것들이 통하는 게 있어서 써먹히는 겁니다. 완전 다가 그냥 싹쓸이 부정하자는 거 아니에요. 언제 이렇게 확률 산정을 정보를 업데이트하는가? 우리의 학습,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행동을 업데이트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양반 딱 이렇게 이렇게 같이 지내다가 아, 이 양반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아, 뭐, 어, 더 좋아하신다. 그럼 그거에 맞춰서 또 이렇게 우리가 업데이트해서 이제 적응적으로 대응을 하죠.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환경에 적응하는 것들, 학습하는 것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맞더라, 저렇게 저렇게 하면 틀리더라. 사실 이 Bayesian update 가지고서 머신 러닝에서 많이 써먹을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text analysis 얘기하면서 naive Bayesian이라는 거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 확률 업데이트하는 과정, 거기에 이런 것들 쓰입니다. 어, 공대생들 이런 거 많이 써요. naive Bayesian, 무슨 Bayesian update 해가지고 기계 학습하는 과정 중에 하나로 모델링 가능한 게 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생존 진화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환경이 그 전에 뭐가 있다가 어떤 환경이 딱 떨어졌어. 그러고 나면은 새로운 정보에 의해서 새로운 환경에 대해서 내가 맞게 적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생존 확률도 업데이트 돼야 될 거고, 적자 생존, 외생적으로 환경이 변화했다는 그런 정보들, 그런 거에 맞게 내가 생물체가 아, 혹은 종족이, 그 생물체 자신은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지. 죽으면 죽는 거죠. 죽으면 죽으리라, 살면 살리라. 근데 왜 살았냐고, 살 확률이 왜 높냐고, 누구는. 이게 적자 생존이라고 하는 거죠. 강자 생존이 아니라 어, 적응력 강한 놈이 아니라 하여튼간에 그거에 맞게 태어난 애들, 살 확률이 높은 애들이 있거든. 좌우지간에 살 생존 확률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어, 그런 것들이 다 Bayesian update로 모델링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Prior 사전 확률, 이것이 맞다는 전제 하에 베이즈 정리를 쓰면은 정보가 올 때마다 그 내재 가치도 적절하게 조정이 됩니다. 그러긴 해요. 그런데 문제는 또 뭐냐 하면은 이 사전 확률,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 하는 거예요. 어디서 온 거예요? 아까 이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뭐 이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얘기했잖아요. 그거 어디서 갔던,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 이겁니다. 이게 문제란 거예요. 어, 사전 확률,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 베이즈는 단지 어떻게 정보에 따라서 이걸 조정하는지를 메커니즘을 보여준 것 뿐이란 거야. 사전 확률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는 사일런트 하다는 겁니다. 실제 확률 산정 딱 보시면요. 어, 왜 바이- 베이즈 정리가 우리에게 유용한가? 합리적인 의사결정자의 생각 프로세스로서의 벤치마크, 허수아비를 딱 일단 보여줘. 마네킹. 음, 딱 맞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어, 좋아, 마네킹 좋은데 어느 점에 있어서는 이제 허점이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실제 우리 하는 우리 심장이 뛰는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는 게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벤치마크가 있어야지 그것도 얘기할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데 있어서 의미가 있다. 실험실 환경에서 사람들이 정말 Bayesian update를 하는지 이런 걸 테스트하기도 또 좋아서 이런 걸 써먹어 온 거다 하는 거고요. 베이즈 정리에서 벗어나는 많은 구조적인 증거들도 사실은 발견됐다 하는 거예요. 확률적인 것을 가지고 의사결정할 때 사람들을 들은 생각하기 편한 heuristic이라고 그러다. 이게 적절한 번역이 좀 번역이 좀 없는데 뭐 rule of thumb, 내가 이 바닥에서 해봐서 아는데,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입니까? 어 해봐서 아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laughs> 늘 하시던 그 말씀입니다. 뭐 내지는 뭐 가장 중요한 건 뭐 이 바닥에서 이거야. 어, 요 그 어느 어느 업계에서는 엠앤에이 할 때 어, 에비타에 뭐 한 여섯 배 주고 사더라. 음, 여섯 배 rule of thumb. 왜 네 배는 아니고 뭐 여덟 배는 아니에요? 나도 몰라. Rule of thumb 이 바닥에. 아이피오 하는데 discount 뭐, 뭐 팔 퍼센트 깎어. Rule of thumb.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I don't know. 아, 그런 것들 많이 봅니다. 일상적으로 이런 것들이 유용하긴 하지만은, 아, 아이피오 할 때 가격 깎는 건 뭐예요? 공모가. 어, 그런 거 할 때. 뭐 얼만큼 깎아야 되냐, 뭐 이런 거 할 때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일상적으로 이런 것들이 유용하긴 하지만 구조적인 편견, 편향성을 야기한다 하는 겁니다. 네. 어, 그래서 다음 비디오부터는 사전 확률 너 어느 변에서 왔니부터 시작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